네, 어디 불편하신 거 말씀해 주실래요?
머리가 아프고요.
머리가 아프시고,
머리가 많이 아프죠.
머리가 많이, 어느 쪽으로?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네? 눈 쪽으로.
예, 뒤통수가 처음에는 엄청 많이 아프다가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눈 있는 쪽으로, 예, 예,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그리고 오른쪽 귀가 이게 쿡쿡 쑤시고 안 좋아지고, 이거는 이제 얼마 안 됐어요, 그런 지가.
네. 네. 그리고 구안와사도 왔다겠죠.
구안와사도 이제 한 10일 정도?
온 지가 10일 정도 됐어요.
예, 예.
네. 그리고 발가락도 안 좋다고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오른쪽 발가락, 그리고 예,
네, 네. 오른쪽 발가락 두 개. 두 개가, 예, 감각이 좀 무디다고 해야 되나?
예, 오른쪽 발가락 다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만 무디고, 소변의 문제는 예, 보통 요새 한두 번?
예, 요 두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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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번.
아까 그랬죠? 한두 번이라고 했었고, 그러면
전에는 뭐 자주 막, 그러니까 물 많이 먹는 수에 따라서 좀 틀려요.
전에는 잘, 네, 그래요. 자, 우리 문문칩은 첫 번째, 두 번째 따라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뼈가 막 다른데 바로 밑에거든요. 네, 뼈가 막 다른데 바로 밑에.
됐습니다. 보입니다. 잘 보입니다.
그래요. 뼈가 막 다른데 바로 밑에예요.
예, 예.
여기가 간이에요. 간.
음,
간인데 근육을 잡는 것이지만 문문칩에서는 태충이라고 얘기를 해요. 태충이라고. 기운 없어서 어떻게 하실까? 여기다 3개 정도 붙이면 돼요. 3개 정도. 여기 어떤가요? 자,
근데 그거를 붙여도 되는 거예요?
예,
음,
아무 관계, 테이프는 아무 관계없어요.
예, 이렇게 붙이면 돼요.
테이프는 쪽으로 침투를 하니까 이렇게 가장.
음.
예. 이쪽도,
맨 위에가 이렇게 눌렀을 때 조금 이제 통증이 조금 미미하게 있네.
예, 맨 위에가 첫 번째, 두 번째 사이로 올라가면 막다른데 밑에, 막다른데, 예, 막다른데 밑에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음,
이렇게 본인이 할 거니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뼈 밑에, 뼈 밑에, 뼈에 오기다 하면 아프겠죠? 예, 여기다가, 자, 예, 여기다가, 여기 좋아질 때까지, 좋아질 때까지.
음, 이걸 맨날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아, 좋아질 때까지 맨날.
자, 여기까지는 태충을 붙였어요. 아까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이 조금 무디다고 하셨죠?
네네.
예, 무디다고 하셨는데, 예, 태충은 근육을 관리를 하는 것이에요.
어,
근육을 관리를 하는 것인데, 혀도 근육이에요. 그죠?
어,
혀도 근육이고 심장도 근육이에요.
음,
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눈도 떴다 감았다 불편한 것을 그것도 근육이 해주는 거예요. 근육 떴다 감았다.
구안와사도 근육이 안쪽 틀어지는 자체가 근육이 들어있어.
예. 그러면 내가 지금 태충만 붙였어요. 그건 발가락이 아까 오른쪽에 발가락이 느낌이 좀 어떠신가요?
조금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가벼운 것 같아요. 그러면 심장을 한번 붙여볼게요. 심장을. 자, 요렇게 둘러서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사이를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뼈 언덕 밑에, 언덕 밑에 이 두 번째 세 번째 내려가다 보면 언덕 밑이에요.
음.
언덕 밑. 여기가 용천이에요. 용천. 지금 예, 심장에 혈을 돌려주고 있어요. 지금. 예, 심장 혈을 잘, 예, 여기.
아, 용천 이쪽이가 아니라,
자, 그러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보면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사이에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여기가 언덕 밑에, 뼈 밑에.
혹 꺼진 자리, 혹 꺼진 자리.
그때 뼈가 어디 있어요?
여기 두 번째 있죠? 여기 있죠? 여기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사이 있죠?
음,
여기서 손 빼보세요. 요렇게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약간 여기가 언덕이 보여요. 언덕이 느껴져요. 그죠? 여기가 여기 바로 밑에 여기다 이렇게 눌러 놓으면 돼요. 예. 예. 거기다가 여기는 용천. 지금 심장 혈을 돌리고 있어요. 심장 혈을 돌리고 있는데 여기 한번 돌아보실래요? 이렇게. 지금 발가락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발가락을 요렇게 한번 돌아보세요. 걸어서 발가락의 느낌이 좀 어떠신지, 발가락의 느낌이 어떠신지.
맨 그대로인 거예요. 맨 그대로.
네? 네, 발가락의 느낌이, 예, 그냥 제가 이제 한번 돌아보라는 거였어요.
그냥 그대로. 예.
네. 지금 태충하고 용천하고 했어요. 태충하고 용천하고 했는데, 발바닥에도 태충이 있어요. 간이 있어요. 간이. 예, 여기도 간이에요. 간은 근육을 잡아줘요. 근육을. 자, 여기도 이제 두 개를 붙였어요.
그리고 손을 줘보세요. 손을.
예, 잡힙니다.
여기가 합곡이에요. 여기가 합곡. 합곡은 배꼽 위로 위장하고 대장하고 폐를 관리하는 것이에요. 자, 이쪽도 하고 세 개를 붙였어요. 합곡에다. 이쪽도요.
아우, 이쪽 오른쪽은 아프네. 아우.
아플 거예요. 지금 느낌이, 머리의 느낌이 지금 어떠신가요? 지금 똑같나요? 조금 변화가 왔나요?
눈은 좀 가벼운 것 같고.
눈은 가벼워졌고, 머리의 느낌은 똑같아요. 천천히 느껴도 돼요. 이제 사실 그대로만. 자, 팔 한번 줘보세요. 기운 없어 큰일 나고, <laughs> 기운 없어 큰일 나셨어. 네. 혼자 하실 때는 이게 합곡인데 어떻게 해요? 본인이 하기가 더 낫냐면 손을 이렇게 감아갖고 이 손바닥으로 이렇게 감싸서, 자, 뼈 밑으로 해야 되거든. 뼈 밑으로. 그죠?
좀 아프네.
이렇게 뼈 밑으로. 이게 통증이 하나도 없어야 돼. 여기에 통증이 하나도 없어야 돼. 예, 예, 여기에 통증이.
왼쪽은, 아, 여기가 아프구나.
예, 예. 자, 그렇게 해서 뼈 밑으로 누를 수 있게끔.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아프네.
네, 본인이 그렇게, 본인이 이제 뼈 밑으로 이렇게 놓아야 돼요. 예. 머리의 느낌은 지금도 있나요? 머리가 무거운 느낌?
조금 가벼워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가벼워졌어요. 그러면 왼쪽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왼쪽. 자.
지금 머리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지금 왼쪽이니까
뒤에는 좀 가벼워진 것 같은데 여기는 맹신한데.
앞에가 혹시나 머리 뒤쪽은 가벼워졌죠?
예, 예, 좀 가벼워졌네요.
네, 눈 쪽으로.
여기는 밤에 잘 때도 여기가 웅신해가지고
자, 지금 머리가 앞쪽으로, 지금 머리가 아픈, 이제 어디가 아픈 건 이제 놀래세요? 놀래도 괜찮아요. 어떠세요, 지금?
발가락만 아프고
발가락은 아프고 깜짝 더 놀래게 아픈 데가 있을 거예요.
제일 아픈 데, 발가락 중에서 이렇게 만질 때 제일 아픈 데를 이야기를 하셔요.
예.
고다리가 좀 아프고, 예, 고다리가 좀 아파요.
예? 여기가. 여기는 어때요?
예, 고다리 아파요. 아우.
자, 여기.
예, 아파요, 아파.
여기는 이제 왼쪽으로 돌아가니까. 이쪽, 오른쪽이 왼쪽 머리 쪽으로 가요. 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반대로, 오른쪽.
이쪽은 덜 아픈데 이쪽이 확실히 더 아파요.
네, 왼쪽이니까.
그러니까 왼쪽이 지금 안 좋으니까 오른발이.
지금의 머리가 아픈 느낌이 지금은 어떠신가요?
예, 지금은 가벼워졌어요.
지금 아주 가벼워졌죠? 그러면 눈이 지금 편안한가요?
예, 눈이 많이 편해졌어요.
눈도 좀 맑아졌구만.
아까보다 아까 뭐, 예, 그러면 왼쪽 눈은 조금 많이 시큰하는데 지금은 어떠세요?
왼쪽이 약간 시큰하긴 해요. 많이 좀 가벼운 것 같아요.
오른쪽은.
오른쪽은 좀 가벼운 것 같아요.
오른쪽 약간 묵지근하니 이제 그 저기가 왔기 때문에, 구안와사가 왔기 때문에 눈이 떴다 감았다 하는데 불편한 것은 있나요?
아니, 그거는, 그리고, 예, 예.
예, 그거는 없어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왼쪽이 이제 눈이 조금 이제 시큰하고 약간 이제 그 뭐야, 미미하게 좀 뻐근하고 이러니까, 예, 예.
예, 시큰하고 눈이, 예, 조금 남아 있어요. 남아 있죠? 그러면 여기는 인당이라는 곳이에요. 보여요? 여기 인당. 자,
잠깐만요. 예.
인당은 위장 관리도 되지만 안면마비, 구안와사, 그리고 척추를 바르게 해주는데 인당, 승장, 곤륜, 네, 자세가 바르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비를 막아주고.
인당이었어요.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머리, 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눈이 괜찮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괜찮아졌어요? 느낌만 들어요?
느낌만.
느낌만? 괜찮아져야지 느낌만 오면 안 되죠.
가벼, 좀,
<laughs> 네, 네, 그랬죠?
아니요, 눈 깜빡깜빡 거리는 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제가 딱 보니까, 오른쪽이 좀 약간 불편했었는데, 깜빡깜빡 하는 것도 지금,
네. 네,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제가 너무 급하게 물어보죠? 그만큼 효과가 빠르니까 물어본 거예요.
음.
지금 왼쪽은 이렇게, 예, 예, 띵한 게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네. 왼쪽은 괜찮아졌고, 네. 또 눈 위니까 이쪽도 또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 그럼 구안와사 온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일주일?
한 10일 정도 된 것 같기도 하고.
10일 정도?
아, 봐봐.
자, 여기도 하고. 눈물이 건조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눈이 건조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눈물이 많이 나온다든지.
아니, 그런 건 별로, 건조하고 눈물 나고 이런 게 별로 없었어요.
그러면 구안와사 아딴 데가 지금 잠깐 했지만 얼굴이 오른쪽이 지금 구안와사가 왔죠?
네.
그럼 거기에 느낌이 좀 어떠신가요? 지금 잠깐 했잖아요, 지금.
아직도 이쪽에 눈이 조금 덜 닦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눈이 오른쪽이 구안와사 오른쪽이 좀 불편한 게 지금 느껴져요?
네, 약간.
약간 그럼 몇 프로나? 10에서 몇 프로나?
뭐, 아직 눈이 이게 닦이지 않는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네. 눈이 잘 안 닫혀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럼 아직 마비가 조금 덜 풀렸다 그 말이잖아.
이쪽에는 하면 부드럽게 내려가는데, 네, 네.
그죠? 네.
돌아봐요?
네, 돌아봅시다.
돌아봐요?
그럼 아까의 느낌이 이제 처음에 잠깐 지금 붙였는데 지금 느낌이 어느 쪽이, 머리 뒤쪽이 조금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시로 갔다가 띵 왔다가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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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앞머리는 어때요? 앞머리는
앞머리는 많이 가벼워졌어요.
많이 가벼워졌어요?
가벼워졌는데 발가락은 맨 그대로네.
예, 발가락은 네. 예, 띵 하고 머리 뒤쪽으로, 예, 뒤쪽으로, 예, 예, 뒤쪽으로.
네, 네. 뒤쪽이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 이거 하여튼 왼쪽에 그 중간쯤에.
자, 그러면 지금 발목의 느낌이 어떤가? 발가락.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느낌이 어떠신가요?
발가락은 가벼워진 것 같아요.
가벼워졌어요. 여기가 눈이에요. 눈.
아, 그래요?
두 번째, 세 번째 눈. 그러면 지금
눈도 엄청 가벼워진 것 같고,
가벼워지고 또 어떤 머리 뒤쪽으로.
눈 감고 하는 게 뭐 좋은데, 뭐 좋아진대.
예, 머리 뒤쪽으로 느낌이 어떠세요?
아까 이 시큰시큰한 건 없어진 것 같아요.
예,
음.
왼쪽 눈이 시큰시큰했었거든.
예, 머리 뒤쪽 느낌이,
머리 뒤쪽 가벼운 것 같아요.
예, 가벼워졌어요. 근데 머리 아픈 건 없어졌죠?
예, 지금은 그래.
예, 머리 없어지고.
근데 또 와, 신호가 와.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눌러주면 되는 거야. 신호가 오면 또 눌러주면 되는 거야.
아, 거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예, 예, 여기는 발, 예, 여기는 뒤에니까.
아, 여기를 눌러줘요?
이 바닥은 밟고 다니까 되는데, 이제 여기는 한 번씩 눌러줘야 돼.
음, 음,
대충, 요 등 같은 데는.
뒤꿈치 있는 데는 머리 뒤쪽이고, 요거는 머리 앞쪽.
어, 아,
그래서 이제 여기 용천을 붙였잖아요. 용천을 붙였는데, 방광을 찾아야 되는데 소변 관리를 해야 되니까. 방광은 엄지 발가락 밑에 박치는 자리.
음,
박치는 자리. 이렇게 했어요. 여기가 방광이에요. 방광. 이쪽도 마찬가지로 엄지발가락이 딱 박치는 자리가 여기가 방광이에요. 이렇게 꾹 눌러놨다 나중에 집에서 하시더라도 표시가 되게 이렇게. 이제 소변 줄기는 용천에서 이렇게 반드시 직진이 되게 이렇게 했어요.
다리를 놔주시면 돼요.
다리를 놨어요. 그러면 복숭아 뼈가 있잖아요. 여기서 세 마디 정도 선 한번 대보세요. 이 복숭아 뼈에서 이렇게 세 마디 정도면 여기가 삼음교가 돼요. 다 정확하지 않아도 이렇게 딱 세 마디 정도면 삼음교가 여기가 되거든요.
또 하나 여기다 더 붙여도 돼요.
거기가 아프네, 눌리니까.
그래도 또 안 좋으면 또 여기도 눌러갖고 안 좋으면 또 여기도 붙이면 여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밑에도 하나 더 붙여도 되고. 여기는 어때요?
거기도 괜찮아요.
그렇죠? 여기가 안 좋으면 이렇게 붙여도 되고. 여기를 수뇨관을 이렇게 붙였어요. 용천하고 같이 다리를 놔줬어요. 그리고 복숭아 뼈에서 3마디 정도면 여기를 이렇게 붙였어요.
거기는 눌리니까 아프네.
여기는
거기는 괜찮아요. 거기도 조금 아파.
조금 하나만 해도 되고, 나중에 이제 여기 집에 또 있으시다 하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제 비장을 할 거예요. 비장이장. 식사를 잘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식사를 잘 하셔서 소장 저기까지 집에 있으시니까 지금 비장을 할 거예요. 비장. 엄지발가락 모서리, 이쪽 모서리예요. 이거는 머리가 들어간 거예요. 이거 지금 현재 머리 놓고 여기도 엄지 모서리가 비장이에요. 음백이라고 해요. 음백. 비장. 식사를 잘 하셔야 되니까 여기를 꾸준히 비장 관리를 잘 하셔야 돼. 여기는 대동. 대동 비장 관리예요. 비장 관리하고 있어요.
이게 먹다 보면 그게 막 이렇게 막
그것도. 예. 여기는 이제 태백. 이쪽으로는 뼈 밑으로, 뼈 밑으로. 봐보세요. 자, 뼈 밑으로 있죠? 뼈 밑에다가 거기가 공손이에요. 공손. 그쪽에가 많이, 기가 안 좋은 사람도 많이 좋아지게 돼요. 지금 아까 참 기가 좀 먹먹하는 기의 느낌은 한번 해보세요. 기의 느낌. 예.
오른쪽인데
오른쪽. 지금 비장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조금 가벼워, 가볍다고.
자, 비장. 예. 그러니까 소변의 문제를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소변의 문제를 했으니까 신방은강이라든지 이 오른쪽이니까 지금 여기만 해도 많이 좋아지기도 해요. 또 기가. 자, 여기가 상구라는 거예요. 상구. 비장길이에요. 지금 여기는. 상구는 여기 만져보세요. 한번 여기가 부드러워요. 뼈 밑에 부들부들해요. 부드러워요. 그죠? 뼈 밑에 여기 뼈 바로 밑에. 뼈 밑에 부드럽죠?
예, 쑥 들어갔네.
말랑말랑. 예, 속도 부드러워. 이 자리에다 이렇게 넣어요. 여기 비장. 상구라는 곳이에요. 상구.
그리고 여기는 삼음교 이제 자궁이거든요. 이 뼈가 움프가 이렇게 들어가 나왔죠? 여기는 엄능천. 예, 앞무릎이 아픈 사람도 좋고 엄능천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비장을 했어요. 비장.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장을 할 건데, 여기는 내가 눈 때문에 여기를 했어요. 눈 때문에 했지만 여기는 두 번째, 예, 눈이 가볍죠.
눈이 엄청 가볍네.
이제 간이 좋아졌다는 것이고, 예, 눈자리도 했고 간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발가락 바깥쪽, 엄지는 요 안쪽이었거든요. 이쪽 모서리. 두 번째 발가락의 바깥쪽은 이장.
아, 이죠.
예, 이장. 이제 여태예요. 여태 여기는. 여기는 내정이라는 곳이에요. 이장이에요. 이 길은 이장길.
아니, 요새는 그냥 밥 먹는 게 그 앞전에보다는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고는 조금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예. 며칠 2주 붙였어요. 그래도
아니, 며칠이라니까요.
아, 2주까지 아니죠.
우리 집 며칠밖에 안
며칠밖에 안 됐어요.
며칠?
됐어요.
일주일도 안 됐어요.
저번 주에 저거 지금,
한 5일 정도?
자, 여기는 함곡이고, 자,
4, 5일?
이거 문문칩 본지가 지금 일주일,
일주일 안 됐지.
온지가,
한 5일 정도 됐을 거예요.
이 친구가 보다가 그냥 이게 딱 발견해가지고 딱.
그래도 좀 달라진, 이제 제대로 이제 비장, 이장이 들어가서 더 나아질 것이고, 자, 여기 이장의 회계,
아, 여기도 위장이에요?
예, 이장. 여기는 비장길이고, 요렇게 올라가고, 자, 여기는 족삼리를 찾을 건데, 족삼리는 자, 요렇게 올라가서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딱 박치는 데가 있어요.
위장 라인에 쭉 올라가면서 위장 라인.
첫 번째 박치는 자리. 자, 여기에 여기. 또 점까지 있는 여기가. 뜸 떴어요.
네, 네.
여기다가. 여기는 약간 비켜서 해도 괜찮아요.
아우, 아프다.
그리고 인당승장을 했는데, 인당승장 곤륜이 세트예요. 인당승장 곤륜. 복숭아뼈 뒤에. 자, 복숭아뼈 뒤에 이쪽으로 하면 잘 보이겠죠. 복숭아뼈 뒤에 여기가 곤륜. 곤륜은
여기를 붙이니까 이게 등 있는 데가 조금 피곤한 게 조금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네, 네, 그래요.
본인을 붙여야 되는데 이걸 하나 자를까?
다리가 짧은 사람, 다리가 짧다든지. 여기 곤륜은 인당, 승장, 곤륜은 세트예요. 인당, 승장, 곤륜은 세트.
세 군데가 제일 중요해요.
네.
눈 같은 경우에는 그거 하나 싹 틀어져 있잖아.
여기는 네.
그 바로 잡아주는 게 필요해.
마비를 막아주고 척추를 반드시 세워준다.
여보세요?
다리가 짧아진 사람도 맞춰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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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응?
인당, 승장, 여기 곤륜.
이제 여기.
네.
떨어지죠.
곤륜이.
아, 거기 이제 교환기에서요? 아, 지금 돈 한 푼도 안 나왔습니까?
여기가.
아, 그 에러가 뭐로 떴어요?
머리가 많이 가벼워졌고, 예. 얼굴에 구안와사 온쪽이 좀 불편한 것은 느껴지나요? 다 해소됐나요?
예, 좀 많이 가벼운 것 같아요.
눈도, 예.
예, 눈도.
왼쪽 반대쪽 눈도. 그럼 발가락의 느낌이 어떠신가요?
발가락이요.
예. 아까 발가락이 좀 한번 걸어보세요. 자,
지금 하도 붙여가지고
예, 걸어보세요. 자극을 받아야 되니까 발바닥에 저리 한번 돌아보세요.
감각을 모르겠네.
예. 한번 뺑 돌아보세요. 자, 발가락의 느낌이 어떠신지. 발가락의 느낌이 어떠신지.
이 위로 한번 걸어보세요. 이 위로.
아직은 살짝 덜 살아났네.
이 위로.
발가락이, 네.
발가락은 아직 살짝 아직 좀 띵한 느낌이 있어요.
아직은 느낌이 있어요. 예.
머리는 확실히 가볍고 눈도 많이 가볍고.
머리는 좋아졌고, 눈도 가벼워졌고.